가평군 북면은 가평군 내에서도 유일하게 가스 공급 제외 지역인데요. 북면이 오는 이천이십 년 말부터 엘피지가스를 배관망을 통해 공급받게 될 전망입니다. 보도에 김정필 기자입니다.
가평군 북면은 집집마다 엘피지 가스를 배달해 사용하는 에너지 낙후 지역입니다. 하지만 내년 말부터는 엘피지 가스를 배관망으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공급받을 수 있게 됩니다. 가평군은 사십육억 원을 들여 목동 일, 이와 이곡 일, 이 등 시내권을 중심으로 엘피지 배관망을 구축합니다. 총 사업비 사십육억 원의 십 퍼센트인 사억 육천여만 원만 주민들이 부담하면 됩니다.
시내권, 시내권을 중심으로 일단 사업이 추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도까지, 내년까지 공사를 마무리해서 내년도 말 정도, 내년도 말 정도에는 가스가 공급할 수 있도록.
사용 중인 화목 보일러나 심야 전기 보일러 등의 철거는 사업자가 한꺼번에 진행해 철거 비용도 낮출 계획입니다. 다세대 주택은 세대별로 비율을 정해 자부담합니다. 가스 저장 탱크 시설은 북면 그라운드 골프클럽 뒤편 군유지를 사전에 검토했습니다.
도시가스를 원했던 건데 도시가스가 아닌 엘피지 가스라도 뭐 이렇게 들어와서 내년부터 착공을 한다니까 참 기분이 좋습니다. 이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빨리 들어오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평군과 북면 주민들은 엘피지 배관망 사업으로 엘피지를 끊김없이 쓸 수 있고 비용도 줄어들게 돼 에너지 복지 수준이 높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김정필입니다.